회사 옆에다가 그냥 주차를 해놨었고요. 상대 차량이 좁게 도는 바람에 차량에 충격한 것 같더라고요. 그 다음날 주차되어 있는 차량을 봤었는데 안개등 쪽에 이제 랩핑이 찢어져 있더라고요. 블랙박스 영상을 확인해가지고 경찰서 쪽에다가 이제 의뢰를 했더니 범인 잡아가지고 이제 처리를 하려고 했었는데 처리가 안 됐죠. 사고 차량은 장기 렌트 차량이었고요. 장기 렌트를 한 사람은 따로 있고 가해자분은 채무관계 때문에 3자 렌트를 해서 자기가 타고 다닌 거라고 하더라고요. 렌트카 보험 약관에 3자가 운전을 하면 안 된다라는 약관이 있더라고요. 본인이 이제 사고 냈으면 보험 처리가 되는 건데 특약 위반이라고 해가지고 보험 처리가 안 되더라고요. 보험 취소됐다고 이제 상대방 차주한테 말했더니 일반 렌트카 하루치 빌려와가지고 고의로 사고 낸 다음에 보험 처리하자. 저는 하기 싫다. 잘못되면은 저는 보험 사기로 저도 잡혀가는 건데 못하겠다. 그렇게 했더니 이제 잠적을 한 거였어요. 경찰서에다가도 제가 얘기를 했었는데 권유했지 실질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신고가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법원에서 지금 승소 판결은 나왔고요. 차 같은 경우에는 제 돈으로 수리를 했어요. 이 사람이 미안하다는 사과도 없고 너무 괘씸한 사람이어가지고 6개월 동안 기다리다가 이제 채무불이행자 명부 등록 신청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쉽게 말해가지고 신용불량자가 되는 거예요.
We don't really know where the world is gonna go, but now everybody knows that you can't stop for too long. Got to keep going.
청주에 이제 놀러 갔다가 워셔액 살라고 다이소를 갔는데 영업시간이 곧 끝나는 시간이라 좀 다급한 것도 있었어요. 좀 삐딱하게 주차한 건 사실인데 남들한테 피해가 가게끔 주차를 절대 하진 않았거든요. 근데 옆에 아저씨가 기분 나빠하더라고요. 그 옆에 서 있었는데 저는 이제 당연히 신경 안 쓰고 다이소에 들어갔다가 워셔액이 없어서 그냥 바로 나왔어요. 정면 유리에 침자국이 있더라고요.
뭐지? 침 뱉은 건가?
블랙박스를 돌려보니까 옆에 아저씨가 담배 피시다가 뱉더라고요. 굉장히 기분 나빴죠. 그 사람한테 피해를 준 거는 없다고 확실하게 생각을 하는데 뭔가 기분이 나빴으면 차라리 뭐 말로 하든지 뭐 그랬으면 됐을 텐데 왜 침을 뱉었을까 이 생각밖에 안 했었어요.
경찰에 신고를 했는데 돌아오는 답변은 재물손괴죄가 성립이 안 된다 이러더라고요. 막말로 나도 다른 차에 침 뱉고 오염시켜도 아무런 처벌 안 받는 거냐 물어봤더니 그냥 죄송하다고만 답변해주고 민사소송을 걸면 된다, 그런 답변밖에 못 받고 저는 그 사람 차 넘버도 모르고 그냥 그런 상황이에요.
We don't really know where the world is gonna go.
피해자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법으로 돼 있다 보니까 제가 아무것도 할 수 없었고 언젠간 되돌아오지 않을까, <laughs> 본인이 그렇게 살면.
That you can't stop for too long, got to keep going.
저는 2차로에서 유도선을 따라 진행 중이었고 상대방은 1차선에서 직진을 하려다가 제 차를 들이받게 된 거였어요. 바로 갓길에 차를 대고 나서 상대방 분과 얘기를 했는데 오히려 자기가 피해자라고 하시는 거예요. 제가 1차선에서 넘어와서 부딪히게 됐다라고 말씀을 하셔서 약간 다툼이 좀 있었죠. 30대 초반이나 중반의 젊은 남성분이었어요. 조금 크게 좌회전을 하려던 것이었다면서 그쪽에 화낼 입장 아니시라고 하면서 대로 화를 내셨어요. 제 차 블랙박스가 화면이 꺼져 있는 상태여서 녹화가 되고 있는지가 확인이 불가한 상태였어요. 보험사에서 제 블랙박스를 확보를 해야 된다고 하셔가지고 블랙박스를 고치게 됐어요. 다행히 영상이 찍혀 있었고 상대방분이 아시게 되면서 9대1 정도까지 합의해 주겠다. 태도가 좀 바뀌셨죠. 과실이 계속 합의가 되지 않아서 진단서를 끊고 경찰서에 신고를 하게 됐어요. 그분이 가해자가 맞고 12대 중과실 노면 지시 위반에 해당되기 때문에 형사처벌을 받게 되셨습니다. 이렇게까지 사건을 마무리 짓고 싶지 않았는데 상대방 분이 잘못을 인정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막 고집을 부리셔서 결국 이렇게까지 상황이 마무리가 됐어요. 상대방 분에게 원만하게 사과를 드리고 잘 조율을 하면 좋게 마무리 지을 수 있지 않았을까 싶거든요. 사고가 났을 때 무조건 자기만 옳다고 주장하지 않고 사과도 하시고 하시면 일이 잘 마무리가 될 것 같아요.
1, 2차선은 어느 정도 주행이 가는 정도였거든요. 3차선은 이제 아예 멈췄다가 갔다가 하는 정도고, 제 앞에 앞에 차가 3차선으로 끼어들려고 거기서 멈춰갖고 저도 급제동을 겨우 해서 이제 멈췄는데,
와, 씨발. 아, 맞다. 아!
저까지 이제 겨우 멈췄는데 뒤에서 이제 저를 받고 앞에 아반떼랑은 충돌 없었습니다. 제 앞에 있던 벤츠가 끼어들려고 이제 멈춘 거죠. 끼어든 다음에 유도봉을 부수면서 사고 처리도 없이 그냥 갔습니다. 사고 나서 괜찮으시냐고 물어봤는데 따로 뭐 아무 말씀도 없으시고 그러다가 저희가 막히니까 이제 제가 서로 사진도 찍고 보험도 불렀으니까 차 덜 막히게 좀 앞쪽으로 가서 세우자고 하니까 이제 그냥 보험 불렀으니까 여기 있겠다 이렇게 하셔서 거기에 계속 있다가 이제 보험사분들 오시고 보험 처리를 진행했거든요. 맨 앞에 벤츠에는 과실이 어떻게 됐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고요. 뒤에 차 100으로 이렇게 저는 처리가 끝난 상태입니다.
제 앞 차량이 이제 우측 깜빡이를 켜고 계속 주행을 하고 있길래 제 정신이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차가 한번 크게 휘청휘청 하더라고요. 비틀비틀 거리는 게 느껴졌고요. 정중앙으로 이렇게 일직선으로 가지 못하고 살짝 차선을 자꾸 이렇게 먹는다는 느낌이 들면서 우측 깜빡이가 계속 켜져 있어서 이상하다 싶었습니다. 그 차를 다시 마주쳤는데 그 차가 또 제 차선을 넘어갈 듯 말 듯 하면서 또 약간 좀 휘청휘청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차를 얼른 추월해서 지나갔는데 뒤편에서 바로 중앙 분리대까지 갖다 박더라고요. 그 정도로 휘청거리고 중앙 분리대까지 박을 정도는 글쎄요. 졸음운전으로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나마 다행인 거는 이제 버스가 그때 안 지나가고 있어서 큰 사고는 안 났는데 하마터면 또 큰 사고가 날 뻔했던 게 아니었나 싶더라고요.
한밭대교라는 그 다리를 건너서 우회전해가지고 직진하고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제가 3차로였고 지하차도에서 올라오는 차가 차선 변경을 하면서 운전석 뒤쪽을 친 거예요. 제 앞에가 차가 없어서 속력을 좀 내는 상황이었고 올라오는 차였어가지고 깜빡이를 볼 수가 없었어요.
제가 뭐 직접 듣지 못했는데 사설 레카가 왔는데 레카한테 하는 말이 내가 들어왔다는 식으로 얘기를 했더라고요. 내가 들어왔나 싶을 정도로 제가 기억이 안 나가지고 그 말을 듣고서 바로 블랙박스를 다시 확인했었거든요. 보험회사에 블랙박스 영상 다 보내고 하니까 결국 100대 0 인정을 하셨다고 들었어요. 사고 나고 나서 병원 퇴원한 다음에 렌트 받은 차로 운전을 하는데 좀 무섭더라고요. 큰 차나 이제 화물차 같은 주변에는 웬만하면 안 가는 게 낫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